종일 일하고 돌아와서 저녁 한 끼 챙기고 육아와 집안일 하시기도 바쁘시죠? 세월 지날수록 뱃살은 왜 이리 두툼하게 자리잡고 근력은 줄어드는지 고민이셨죠? 운동을 하려 하지만 이미 떨어진 근력으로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되면 포기하기 마련입니다. 집에서 칠 분만 딱 따라 하시면 떨어진 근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몸매쩡만이가 준비한 운동을 하루에 한 번씩만 따라 하시면 집에서 부담 없이 튜브 뱃살을 없애고 근력을 키워 체력 향상이 되실 겁니다. 걷기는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지만 유산소 운동인 걷기만으로 신체의 약 칠십 퍼센트의 근육을 가지고 있는 하체 근육을 길러주기에는 부족합니다. 중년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무릎 통증을 줄이고 만성적인 무릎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하체 근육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운동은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허리 근육에 도움이 되는 하체 운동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몸풀기. 발목 돌리기 삼십 초씩 일 분간 진행합니다. 삼십 초간 한쪽 발씩 발목을 돌려줍니다. 두 번째, 앉아서 한쪽 다리씩 들기. 팔로 상체를 지지하고 한쪽 무릎을 굽힙니다. 반대쪽 다리를 편 채 아래로 내렸다가 올렸다가를 반복해 주세요. 발끝은 몸 안쪽으로 당겨주세요. 발끝을 몸 안쪽으로 당기니 종아리 뒤쪽이 당기는 분들은 처음부터 다리를 다 편 채 하지 마시고 다리를 살짝 굽혀도 좋습니다. 반듯하게 누워 동작을 하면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할 때 허리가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해보세요. 시선은 정면을 보며 고개는 턱 밑으로 살짝 숙여줍니다. 그렇게 하면 허리 부담을 줄이고 허벅지 근육을 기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앉아서 밴드 끼고 다리 벌리기. 다리 벌리기 동작은 스쿼트와 달리 관절의 굽힘이 없기에 무리 없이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시켜 주어 힙업에 효과적입니다. 고무밴드를 준비해 주세요. 고무밴드를 무릎 바로 위 허벅지 쪽에 감싸줍니다. 밴드가 없으시다면 맨몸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바닥에 앉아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가슴을 열어주세요. 힘차게 다리를 벌리면서 숨을 내쉬고 오므릴 때 숨을 들이쉬어 줍니다. 밴드를 무릎 밑에 놓고 하시면 무릎에 부상이 생길 수 있으니 무릎 바로 위 허벅지에 밴드를 감싸고 해주세요. 몸의 힘을 풀고 등이 굽은 상태에서 하시면 허리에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배에 힘을 주고 가슴을 들어준 후 동작해 주세요. 네 번째, 앉았다가 일어나기 스쿼트 정력 강화 운동입니다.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복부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천천히 의자에 앉습니다. 반대 동작으로 다시 일어서 줍니다. 엉덩이 움직임에만 집중하며 반복해 주세요. 다리 근육과 함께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켜 줍니다. 하체 근육이 부족해서 스쿼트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의자 스쿼트입니다. 하체 근육을 만들어주는데 아주 좋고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힙 브릿지, 누워서 엉덩이 들기 정력 강화 운동입니다. 누우신 다음 팔을 바닥에 닿게 하고 다리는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 수 있도록 해준 다음 발에 힘을 주어 바닥을 지긋하게 밀어주며 엉덩이를 올려주세요. 아랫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이렇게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정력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누워서 다리 교차하기. 이 동작은 앉아서 다리를 들어 올려주며 진행되기에 움직이는 다리와 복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양손을 바닥에 붙인 채 다리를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 올려줍니다. 무릎을 쫙 펴준 후 들어 올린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까지 살짝 벌린 후 다리 좌우를 교차하여 모아줍니다. 또다시 다리를 살짝 벌린 후 위아래가 다르게 다시 다리를 교차시키며 모아줍니다. 이렇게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일곱 번째, 마무리 심호흡. 심호흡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심신 안정 효과를 가져오고 육체의 긴장을 이완시키는 가장 효과적이고 쉬운 방법입니다. 운동 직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앉아서 아랫배를 부풀려 사 초간 코로 숨을 들이마십니다. 아랫배를 수축하며 팔 초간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이렇게 몇 초간 지속해 주세요. 여기까지 따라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움직인 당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조급한 마음을 갖고 부담감을 키우는 게 아닌 내가 할 수 있는 운동부터 꾸준히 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언제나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건강몸매 쩡만이가 함께하며 가장 효과 좋은 운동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